인벤 정리해야겠는데.
인벤 정리 좀 해.
정리할까?
음, 정리 좀 하자.
그냥 같이 정리해볼까? 정리 좀 할까?
자, 어디 보자. 인벤.
봐봐.
열어봐봐.
인벤 봐봐.
오우, 저게 다 뭐야? 어, 따라야.
아니 근데 들어봐.
어? 한 개씩 한 번씩 어디 들어보자.
이거 어?
무슨 사연이 있나?
이 악랄한 증표 스몰 쉴드.
그치? 스몰 쉴드 저거 노멀에서 어?
어.
노멀에서 주순 레어 방패.
근데 이게 저항이 다 있어.
어. 아, 올레지가 붙어 있어.
어, 어, 어.
방패에. 우와.
대단하지. 이건 못 버려.
대단한
이거는 진짜 좋은 방패거든.
<laughs>
이거는 버릴 수가 없어. 이걸 어떻게 버려? 이렇게 냉기 저항 육, 번개 저항 육, 화염 저항 십이, 독 저항 육 이런 거는 귀한 거라고.
그 레지 다 합쳐봐.
어, 어, 이십구.
이십구인데 지금 끼고 있는 방패 봐봐. 아이고야.
<laughs> 이게 왜 이러지?
어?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방어력은 팔이지만 이게 막기 확률 이십오도 있고 <laughs> 타격의 구복 속도도 있고 이거 봐.
아니, 에프님 그렇게.
빙결 지속시간 절반 감소도 있거든.
아, 그치. 그건 좋지. 좋은 옵션이야.
그치? 그럼 이건 일단 넘어가?
네. 안 돼.
아니, <laughs> 내려놔?
그거 내려놔. 어, 내려놔.
이거 아니야?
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거 거의 노멀 액트 원에서 나오는 레어잖아.
어.
맞지?
그렇지만 이거 노란색이잖아.
그러니까. 그,
아니 뿌잉님 이거 못, 안, 이거 맞는 말이래.
<laughs>
<laughs> 맞는 말이잖음.
아, 일단 넘어가 보자. 다음 거.
자, 다음 거.
다음 거. 어.
잠깐만. 자, 다음 거. 자, 이 광전사의 머리 방어구.
어, 어,
그래요. 추억이 있어 다. 이 광전사의 머리 방어구 헬름은 어떤 그게 있냐면 이거를 이 어디 있어?
응, 응,
광전사 씨 거. 이거 더블 X를 내가 주웠어.
어. 아,
이러면 흉갑만 주스면
와, 그러면은, 와, 그치, 그치.
다 초록색이 되는 엄청난 아이템이야.
후잉님이 또 세, 세템은 또 못 참는다고 또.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이거 한 개만 주스면 되거든. 흉갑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
어, 요거 넘어가.
오케이, 넘어가.
요거 뼈 절단기 마울.
어, 어, 뼈절단계 마을.
이거는 언데드에게 주는 피해가 백 퍼센트.
우와.
그리고 피해가 이백칠십이 퍼센트 증가하는 어마어마한 금색 아이템이야.
어, 어, 어.
그치? 이 금색 참아? 이 금색을 버려? 그리고 이건 냉기 저항이랑 화염 저항이 삼십씩이나 붙어있어. 맞지?
이거 참아? <laughs> 이걸 버려?
와.
이건 어떻게? 이거 버려?
그거?
어.
아, 그건 인간적으로 그건 버리자.
이거? 이거는 버려?
그거 양손이고, 응?
어. 어.
양손.
어.
그, 뭐 방패도 못 들잖아. 그거 끼면.
어. 그 이거 뿌잉님 버리는 거 용납 못한대. 그럼 일단 그럼 요거 내려만 놓게 이렇게.
어, 그래. 어, 내려놓자.
그리고 요거 지긋지긋한 송곳니 트라이던트.
어, 어,
어. 이거는 처음 카시미가 낀,
어. 아, 카시미가 처음 끼는 아이템이야?
어, 처음 낀 아이템이야.
무기야?
어. 처음 꼈어 이것을.
처음 꼈어?
어. 그래서 내가 이것을 버릴 수가 없는 거야.
어,
카시미와 나와의 소중한 추억.
어.
오빠는 중간에 용병을 갈았지.
갈았지.
나는 카시미와 처음부터 지금까지, 노멀에서부터 헬까지.
<laughs> 지긋지긋한 송곳니를 어떻게 버리냐고.
어, 이거는, 이거는 카시미와 나와의 추억이야. 노멀부터 헬까지 함께한 추억이야.
그래?
그치? 이거는, 이거는 괜찮지?
어, 그래?
그 잎새.
잎새. 어.
이것은 어떤 추억이냐면, 이거는 남편이 상당히 오랫동안 그 들고 다니다가 내가 레벨이 십구가 됐을 때 이거를 껴!
음.
이렇게 하면서 무심하게 툭 오다 주었다 이런 느낌으로 준.
오. 미리 만들어서 들고 다니다가, 어, 인벤 네 칸 차지하면서.
그치, 그치, 그치. 이거 그럼 이거는 어, 남편의 사랑이 담겨있기 때문에 내가 버릴 수가 없어.
어. 음. 음.
그치, 이건 인정이지?
음, 알았어. 어, 인정. 어.
그리고 문양의 울음, 나이트 스태프. 이것은 내가 요, 어, 잎새를 끼기 전까지 끼고 다녔던 <laughs> 지팡이야.
음. <laughs> 그거는, 그거는, 그,
이제 그만이래. <laughs> 이건 안 돼요?
어, 그건 내려놓자. 그건 내려놓자.
아, 이거, 오케이.
어, 그건 내려놓자.
스태프 내려.
그건 내려놓자.
파멸을 퍼뜨리는 자.
어.
아, 이거는 그래.
그래? 어, 내려놔.
이거는, 이건, 이건 버려.
어, 내려놓자.
그리고 우박의 손톱, 라이트 건틀렛은 지금 껴도 되는 것 아닐까?
아니야. 레지가 너무 조금이야.
아, 그래? 이건 조금 그림이 멋있어서 가지고 있었던 요거 내려놔.
아,
이거 광전사 더블 엑스 이건 안 되나? 아, 이거를 내가 왜 갖고 있었지? 이건 내려놔. 이거는 못 참아. 이거 화염저항 십삼 밖에 없는 이 벨트?
<laughs> 그것도 처음으로 낀 내줄 벨트라서 <laughs> 갖고 있던 거 아니야?
이건 내려. 헉! 맞아. 고마워. <laughs> 잊어먹고 버릴 뻔했어. <laughs> 잊어먹고 까먹고. 아, 이거 circlet. 큰 까마귀 circlet은 오빠가 circlet을 주스라고 해서 내가 주워서 갖고 있었어.
음. 아니야. 그건 서클리 그거 한 거잖아.
응.
저기, 찰씨가 그거 해준 거잖아.
찰씨가 이걸 해줬어?
응. 그냥 하얀색 갖다 줬는데 노란색으로 만들어준 거야.
아, 맞아, 맞아. 이건 찰씨 언니와 나의 추억.
그리고 이거 아라타 소매장 이건 버릴래?
그래, 그거 버려.
이거는 버릴래. 이거는 내가 아주 이것도 카시미와 나와의 추억이야.
응.
내가 카시미한테 아무것도 해준 게 없어.
카심이 만들어준 거야?
나를 그렇게 여러 번 지켜줬는데. 근데 내가 요거 해골이랑 요거 박아가지고 카시미 끼워줬거든. 이거랑 요거 이거 송곳니랑 요거 두 개 이렇게 카시미가 갖고 있었어.
음, 음,
그 카탄 그물망 이거는 추억은 없는데 그냥 초록색이라서 들고 있는.
음.
<laughs> 아, 거봉이 많은 것과 제가 죽는 것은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어요. 거봉을 아까워서 못 먹거든요. <laughs> 거봉 필요할 때 없을까 봐. <laughs> 필요할 때 내가 먹고 싶을 때 못 먹을 수도 있잖아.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더 많아야 돼요, 거봉이. 요 정도는 조금 불안해요. 요 정도는 금방 먹기 시작하면 금방 먹어요. <laughs> 어.
내가 한 번 죽더라도 거봉을 아낀다?
아, 그치, 그치. 아니 그리고 솔직히 아까는 거봉을 먹었는데도 어, 좀 죽었어.
아, 그치. 카탄 버리자.
음, 카타는 어, 괜찮아.
응. 오, 많이 비었다.
어, 와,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아주.
오, 많이 비었다.
그리고 이 체인 부츠, 흐사루트의 체인 부츠.
응.
이건 좀 좋은 것 같으니까 이거는
갖고 있으려면 그거 갖고 있어. 그거 저기 새 캐릭터 만들면 레벨 삼에 낄 수 있으니까.
요 여기다 놓고.
<laughs> 거봉 제발 드시래.
<laughs> 아니 아니 거봉 아니 먹을 건데 먹기는 먹기는 먹는데 좀 아껴서 먹긴 해야 돼요. 함부로 먹기는 좀. <laughs> 이거 거봉 합치는 것도 진짜 잘하거든요. 빨리빨리 많이 합쳐봐서. 그리고 이제 더 <laughs> 더 없어도 어 더 없어도 된다고요? 여기가 꽉 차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니, 거봉으로 보관하면 가득 채우는 사람이 어딨냐고.
아, 이게 작은 거봉 세 개 왜 안 만드냐면 이거 만들고 싶을 때 또 만들면 되고 <laughs> 아껴놓는 거예요. 이게 펴펴펴 어, 어, 있지, 있지.
아, 아, 그거 하고 싶을 때가 있어? 아, 하고 싶은데 그게 없으면 서운해?
어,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펴펴펴 펴 칙칙 이거 해야 돼.
어, 아, 어휴,
그리고 이제 <laughs> 여기도 거봉이 내 여기가 칸이 모질라 가지고 내가 저기다 거봉을
아이고야.
그냥 오늘 이거 하기로 한 날이니까 인벤 정리하기로 한 날이니까 응, 해보자.
어? 응, 하자.
자, 심홍색 반지 이거 버릴게.
어, 코믹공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거 악랄한 손가락 반지.
응. 어, 악랄한데 너무?
악랄해? 이거 그렇지만 노란색이고 괴물에게서 얻는 금화가 이십칠 퍼센트나 증가하는 반지야.
어, 어, 어. 아이, 그건 내려놓자.
아니야, 노란색이니까 일단은 킵.
아, 노란색이 아닌 것도 많이 갖고 있구나.
어, 어. <laughs>
아, 아, 난 저게 다 노란색이라고.
아, 노란, 아니.
아,
요거는 마나가 이십팔이라서 내가 가지고 있었어.
<laughs> 옵션도 악랄하다잖아.
마. <laughs> 아니, 아니, 괴물에게서 얻는 금화가 이십칠이 악랄하다고요?
<laughs> 옵션이 악랄하대.
이거는 좋은 건데 노란 색깔? <laughs> 일단 요거는, 요거는 킵할게.
아니,
<laughs> 거머리 비룡의 반지는 대신 버릴게.
알았어.
하고 요 기회 강철의 반지 버릴게.
음, 음, 오케이.
네, 빨리빨리 버릴, 버릴 거.
그래, 어, 그거.
어, 청록색 반지 버릴게.
어. 솔직히 파란색 옵션 하나짜리 버리자.
어, 적치씨시 마나일 버릴게.
어,
이거 악랄하니까.
음.
이거 화염정항 이십에 빙교의 지속시간이 절반이나 감소되는 어, 대단한 목걸이야.
어, 오, 요거 파란색 치고 좋네. 아, 아, 목걸이구나.
응.
<laughs> 난 또 반지라고.
<laughs> 어.
아, 지금 목걸이 못 끼고 있나 보다.
아르, 근데 이런 그지 같은 목걸이 끼고 있냐?
음, 음, 만화 때문에 꼈네.
진짜 사랑이죠. 근데 사랑이 아니에요. 지금 이 바닥에 보세요. 봐보세요. 이게, 이게 다 버려진 거예요, 지금. 이게 사랑인가요? 저, 저의 소중한 추억을 이만큼이나 버렸어요, 지금. 좀. <laughs> 자, 그럼 이거 화염저항 이십 요거 목걸이는 킵할게. 어, 요거 버릴게.
음,
파란 색깔은 웬만하면 버릴게.
음.
큰 저항이 있을 수 있을까? <laughs> 요거는 좀 간직해야 돼.
그거?
어, 왜냐면 번개 저항 이십에 괴물에게서 얻는 금화가 삼십삼 퍼센트 증가인데 나는 괴물에게서 얻는 금화가 좀 중요한 사람이야.
아, 그래? 나중에 그거 낄 거야?
나중에? <laughs> 나중에?
낄 거야?
아하. 그래, 버릴게. <laughs> 명중률 백 일 이거는 오빠 주려고 내가 간직한 건데 백금의 반지.
버려, 버려. 어. 난 지금 이제 해머딘으로 전향했으니까 버려.
독정 십팔 버리고 회복력 삼 버리고 어, 화염 피해 이거 버리고.
어, 어, 그거 버리고. 음,
어, 잠깐만, 이건 부적 아니었나?
음, 부적도 괜찮아.
아니, 아니, 부적.
버려.
어디 갔어, 내 부적.
이건 뭐지? 이거 버려.
버려. 어, 버리라니까 <laughs> 보라더니 왜 하면 넣고 있네.
어, 여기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왜 기회의 강철의 반지가 왜 여기 있지?
왜 거기로 들어갔어? 수, 눌러서 주웠나 보네.
어, 버려. 하고, 아, 이거, 이거는 노란색이니까.
어?
시전 속도 십에, 어,
시전 속도에 마나 이십이? 지금 반지 못 끼고 있는데.
요런 거.
시전 속, 아, 시전 속도를 포기하고 저기를 했구나.
응. 저항을, 저항이 엉망진창이어가지고.
저항을 선택했구나. 아, 시전 속도 끼는 게 좋은데.
괜찮아?
일단 갖고 있어봐, 그러면.
응. 그리고 야수의 영물 목걸이.
시전 속도니까.
이건 나중에 오빠가 암살자를 할 수도 있으니까, 어, 가지고 있는 거야.
음. 아, 내가? 어. 어, 그래, 고마워.
응? 그리고 이제 목걸이로 넘어가 보자.
음.
어, 이거, 어, 이거는 할 말이 없고.
내려놓자. 음.
요거는 좀 간직해.
아, 시전 속도 때문에?
어. 그 이거!
오.
이거는 오빠가 나중에 드루이드를 할 수도 있어.
아, 그거 내가 주거네.
어, 그래서 이거는 가지고 있어야 돼.
음.
오빠 드루이드 하고 싶으면 내가 저거 줄 거야.
그래.
이거는 냉기 기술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꼈었어.
어, 잠깐 꼈었구나.
응. 생명력도 올라가고. 아, 네, 감사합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지금 끼고 있는 목걸이 봐봐. 마나, 마나 돼서. 이게 저게 낫겠는데?
그래? 이걸로 바꿔.
그거 껴. 어. 스킬에 피 올리는 게 낫지.
그리고 이제 그러면 요거는 오래, 내가 오래 낀 거니까 간직할게. 초록색이기도 하고. 불만 없지?
역시 옛 어른들 말씀 틀린 거 하나 없어요.
<laughs> 아니, 이거는 오래 꼈어.
음, 그래.
엄청. 그 요거는 방패는 오빠가 주워놓으라고 해서 내가 주워서 가지고 있었던 거야.
어, 그거 저기 서약 만들려고 한 건데 내가 서약을 줬지.
응. 응. 그럼 이제 얘는 없어지는 거.
그거 버려. 어, 버려.
이거는 내가 나의 추억은 아니야.
음,
저거는 필요 없어. 그 이거는 왜 들고 있었지?
버려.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니까 버려. 악독한 마스크 스쿨캡.
와, 여기 악독한 거 또 나왔다.
이거는, 이거는 이제 카시미를 줄까?
아니, 카시미 주기에는 방어력이 너무 낮아.
그러니까.
어,
그 이거는 절대 안 돼.
그건 왜, 왜 절대 안 돼?
이거는 내
찐 추억이야?
진짜 오래 끼, 끼어.
<laughs> 거기 이름 새겨, 거기다가.
<laughs> 어, 이거는 내가, 어, 이거는, 어, 버, 버, 이거는 내가 오래 꼈어.
방어력이 악독한 친구였어. 버려. 응.
이거, 요거 보석이 두 개나 박혀있고, 이거 소중한 거. 그리고 이제 부적 버리자.
어, 부적 버리자, 이제.
어,
부적 버릴 시간이야.
어, 이거 버릴게.
버려, 버려.
이건 안 돼. 독저항이 육 이나 있어.
어? 그거 들고 다녀. 독저항 육. 들고 다녀. 저항 부족하니까.
반지는 이렇게, 이렇게 <laughs>
<laughs> 치핑 버리고.
화염저항 사는 절대 용서 못해.
아, 그건 버려도 돼.
이거?
어, 버려도 돼.
이거 조그만 거에 사나 붙어 있는 거야.
조그만 거에 최대로 붙을 수 있는 게 십일이야. <laughs>
힘 삼.
버리고 힘 삼.
힘 삼 <laughs> 버리고 힘, 힘 이 <laughs> 요거는 안 돼.
<laughs> 어, 힘 많이 모았네. 어, 힘 많이 모았다. 오빙 버려, 오빙.
아, 왜?
아까 칠, 그 스물참 칠 빙도 버렸는데. 어, 생명력 십삼. 어, 이렇게 순순히 버리네?
<laughs>
<laughs> 갑자기 순순히 버리니까 조금 불안한데?
왜 두 칸짜리는 미련이 별로 없어.
어, 어, 그래, 버려.
<laughs> 여기서 이제 자 보자.
자, 음,
독피해 십오는 나한텐 필요 없는 거야.
음. 손으로 때릴 때 이제 하는 거니까.
방어력이 <laughs> 잠깐만, 방어력 일이 왜 있지?
<laughs> 아니, 일 뭐냐고, 일.
<laughs> 이거는 내가 왜 간직했? 아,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간직했어.
응. 아, 강건한 작은 부적.
어, 강건한 작은 부적.
아, 이름이 마음에 들었어?
어, 저거 주워야겠다. <laughs> 저거 다시 주워야지.
그래. 우리 시청자분 말씀하시니까 그건 듣자.
응.
그건 다시 듣자.
잠깐만, 여기서 근데 어디서 찾아?
자, 다시 눌러봐봐.
어떻게 찾아?
어디 한번 어디 봐보자.
자, <laughs> 이 중에 뭘까?
자, 이 중에 찾아보자. 작은 부적이잖아. 그지?
이거 심홍색 작은 부적인 것 같아.
오, 그래, 들고 다녀.
오, 이거 들고. 그리고 민첩일은 이게 필요할 때가 있어.
응? 아, 왜? 언제 필요해?
일, 일이 부족해서, 어, 일이 부족해서 그 아이템을 못 끼는 경우가 간혹 있어.
아,
민첩 일이 부족해서. 이거는 그래서 간직해. 이거 그리고 강건한 작은 부족은 이거는 이름이 강건하니까 이름이.
강건하니까. 어, 이름은 강건한데 그렇지 못한 방어력.
<laughs> 그렇지만 그 이름이 강건하니까. <laughs> 그리고 어 이거 이거 두 개 끼면 이제 이가 올라.
<laughs> 아, 라지참 그 민첩 이짜리네?
어. 그치.
그렇지. 어.
아니 근데 이거는 이제 혹시나 이제 일이 부족해서 내가 그거를 그 경험치 다섯 개나 쓰는 건 좀 나쁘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저거는 이거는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니까 그냥 봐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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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생명력 칠은 버릴게.
음.
이거 강건 어, 어, 요거 요거 이렇게 요거 다섯 개만 내가 간직하고.
강건한 거 두 개다. 어, 똑같은 거다. 음. 어우, 그래도 많이 버렸다.
어, 이거 버리고.
버리고,
명중률 삼십 밤 이거 오빠 주려고 내가 가져.
했는데, 어, 이제 안 때리니까 버리고, 화염 피해도 버리고.
생명력 십 버리고. 이 독조한 구는 못 버려. 반려 칠 못 버려. 만화 십사 버려. 우와 진짜.
우와, 많이 버렸다.
와 진짜 깨끗하다 깨끗해.
와, 깔끔해졌다.
어. 요거 요런 거 이제 추억템 여기로 여기로 옮겨야 돼.
요거, 요거는 진짜, 진짜 이거는 나와, 나와 카시미의 소중함.
진추억템, 그지? 음. 광전사 모아놔. 이렇게 가까운 데다가 이렇게.
잠깐만. 아, 예. 이건 뭐였지?
그거?
아, 이거, 이거 카시미, 카시미, 어, 카시미와 나와의
카시미, 카시미 첫무기. 음. 음.
첫, 네. 와, 진짜.
아, 거기는 이제 거북만 넣겠다 이거네 지금.
어, 그렇지.
거기에 싹 비운 거 보니까.
어, 여기는 거봉, 거봉, 거봉자리지.
와. 네. 그러면 저 공유, 공유 첫 번째 칸에 지금 저 위에 목걸이 옆에 한 칸 비었잖아.
응.
한 개 줄게 줄게.
어, 오, 잠깐만, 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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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잠깐만, 잠깐만.
<laughs> 한 개, 딱 한 개 골라서 주워. 거기 비었으니까.
오,
부인이 맞습니다. 저 빈칸들이 거봉으로 가득 차게 될 거예요.
오, 오. 어, 나 이거 승전보의 반지를 주겠어.
아, 그치. 이름으로 주웠다.
<laughs> 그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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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치지 마나 일.
<laughs> 옵션 안 보고.
어, 승전보의 반지랑 요거 승전보의 반지 이름이 좋잖아.
오케이, 됐어.
좋아, 좋아.
솔직히 인간적으로 거기 꽉 차면 먹어야지.
아, 여기 꽉 차면 거봉 먹지.
어, 그거 먹어야지.
어, 그거는 내가 그 정도는 할 수 있어.
그때는 거침없이 먹어야지.
이거 스샷은 좀 찍자. 인간적으로. 나 너무 많이, 나 뿌듯하다, 진짜.
조금 위로 올라와. 어, 그치.
나 멋있다.
<laughs>
이게 근데 왜 이렇게 펼쳐져 있지?
그거? 저기 일 옆에 거.
아, 와, 진짜 많이 벌어. 나 노력 많이 했다. 대단하다.
찍었어?
응.
그러면 빈 저기 보관함도 찍.
거봉이 아주, 아, 거봉이 지금 내가 남편한테 많이 뺏겨가지고 많이 없어.
아, 푸잉님 맞아요. 저 시즌 끝날 때까지 꽉 차서 저 상태로 스탠으로 넘어갑니다. 그 스탠에 거봉이 삼천 개 있어요. <laughs>
<laughs> 근데, 어, 아니, 근데 지금 나 여태까지 했던 거 치고 거봉이 진짜 적은 편이야.
응. 아, 그래?
응.
아직 게임을 많이 안 해서 그런 건 아닐까.
그러니까 이제 더 많이 해서 거봉을 더 많이 모아야 돼.
네, 토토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토토님 지금 오셨죠? 요거 <laughs> 저 인벤 정리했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보여. 아, 근데 이게 뼈 절단 마을은 혼자 이렇게 금색인 게 너무 좀 마음이 아프긴 하다.
마음이 아파?
응,
그러면 내가 마음 안 아프게.
응. 어, 어디 갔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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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더는 못 들겠어.
아! 잠깐 왜 못 듣는데? 아, 이 이니스프리 씨.
가서 케인 아저씨 구하러 가자 이제.
어, 가자.
다시 넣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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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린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잘못 들었어. 자.
아!